오늘은 채만식의 논 이야기 결말 부분. 결국은 땅을 되찾지 못하게 되자 한생원, 한덕문이죠. 나라를 부정하는 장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천구백사십육 년, 천구백사십오 년에 우리가 광복을 했죠. 자, 천구백사십육 년 해방문학선집이라는 문학선집 소설집에 실린 단편 소설로 광복 직후 과도기적 사회의 모습을 풍자적으로 그리고 있다. 일제의 토지 정책으로 인해 많은 농민들이 땅을 잃고 소작농으로 전락했기 때문에 해방 직후 토지 소유 문제는 매우 중요한 현안이었습니다. 이건 한국사 교과서에도 나올 거예요. 그죠? 음, 무상몰수 무상분배냐, 아니면 무상몰수 유상분배냐, 뭐 이런 거요. 이 작품은 농민을 수탈하는 사회제도가 해방 후에도 변하지 않았다는 작가의 문제의식에서부터 출발하고 있습니다. 즉, 땅을 갖고 싶다는 농민의 소망을 저버린 정부의 토지 정책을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울러 독립의 역사적 의미를 외면하고 자신의 이익만 추구하는 사람들에 대한 비판의식도 함께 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뒤 훨씬 지나서 일본인의 재산을 조선 사람에게 판다, 이런 소문이 들렸다. 그 뒤 훨씬 지나서, 시간의 경과죠. 일본인의 재산을 조선 사람들한테 판대. 누가 팔아? 누가 누가? 국가가. 이런 소문이 들렸다. 광복 직후의 토지 정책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뭐였어요? 무상몰수 유상분배였죠. 사실이라고 한다면 한생원은 그는 일곱 마지기를 돈을 내고 사지 않고는 도로 차지할 수가 없을 판이었다. 이 일곱 마지기가 뭡니까? 그렇죠. 일제 강점기 때 길천에게 판 논이죠. 근데 그것을 자기가 팔았. 근데 지금 생각하면 그게 맞는 거 아니야? 돈 받고 팔았으니까 돈 주고 사야지. <laughs> 근데 한생원은 아니라는 거죠. 일본인이 도망을 갔으니까 이건 내 거다, 뭐 이런 거예요 지금. 물론 한생원에게는 그런 재력, 재력, 재산상의 능력이 없거니와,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도, 논을 도로 살 수는 없죠. 도대체 전에 임자가 있는데 그것을 아무나에게 판다는 것이 한생원으로는 보기에는 불합리한 처사였다. 한생원이 보기에는 불합리한 처사였다. 그래서 당시 토지 정책에 대해 한덕문, 한생원은 불만이 많았다. 그래서 분이 나서 화가 나서 두 주먹을 불끈 쥐고 구장에게로 쫓아갔다.
그래, 일본인들이 죄다 내놓고 가는 것을 백성들더러 돈을 내고 사라고 마련을 했다면서? 자, 여기서 우리는 이제는 한생원이 가지고 있는 토지 정책에 대한 태도가 드러나죠. 비판적이라는 거. 아직 자세히 모르겠어도 아마 그렇게 되기가 쉬우리라고들 하더군요. 팔일오 광복이죠. 팔일오 후에 새로 난 구장의 대답이었다. 아, 그런 놈의 법이 도대체 어디 있단 말인가? 그런 놈의 법? 그런 놈의 법? 한마디로 비판적 태도예요. 그래, 누가 그렇게 마련을 했는고? 그래, 뭐 나라에서 했을 테죠. 나라? 예, 우리 조선 나라요. 나라가 다 무엇 말라 비틀어진 거야. 자, 나라가 말라 비틀어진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걸 통해서 나라, 즉 국가에 대한 냉소적인 태도가 드러나고 있다. 나라 명색이, 소위 말해서 나라라는 것이 내게 무얼 해준 게 있길래 이번엔 일본인이 내놓고 가는 내 땅을 저희가 팔아먹으려 들어. 아, 그게 나라야? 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 나라가 도대체 나에게 해준 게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은 평소 나는 나라에게 또는 나라로부터 도움을 받은 적이 없다. 그 다음에 내 땅을 지가 팔아먹으려고 들어 라고 하는 것은 토지 정책에 대해서 불만, 이것은 내 땅이야 라고 하는 거지요. 일본인의 재산이 우리나라, 우리 조선나라 재산이 되는 거야. 당연한 일이죠. 자, 그러니까 일본인의 재산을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라 재산이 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즉 정책에 대한 내지는 토지 소유권에 대한 구장의 인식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당연? 그렇죠. 흥! 가만히 두면 저절로 백성의 것이 될 걸. 나라 명색이 가만히 앉았다 어디서 툭 튀어나와가지고 그것을 뺏어서 팔아먹어. 자, 이건 한생원이죠. 한생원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죠? 뺏어서 팔아먹어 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즉 토지 정책, 토지 소유권을 나라가 백성의 것을 뺏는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즉 냉소적인 태도예요. 그따위 행사가 어디 있다든가. 한생원은 그 논이랑 매가치랑 길천이한테 돈을 받고 파셨으니까 임자로 말하면 길천이지 한생원은 아니죠. 자, 이건 한생원 네가 하는 말은 문제가 있다. 너는 소유권을 주장할 수가 없어. 왜? 팔았잖아 라고 하는 일종의 반박이죠. 암만 팔았어도 길천이가 내놓고 쫓겨갔으니까 내 것이 돼야 옳지. 아, 무슨 말이야? 이거는 말이 안 돼요. 그죠? 이거 완전히 억지 부리는 건데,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아전인수 또는 제논의 물대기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아, 그걸 무슨 탁으로 나라가 뺏으러 들어?
한생원한테 뺏는 것이 아니라 길천이한테 뺏는 거랍니다. 하? 돌려다 대긴 잘도이. 공동묘지에 가보게나 핑계 없는 무덤이 있던가. 자, 이거는 뭐야? 핑계 없는 무덤. 핑계 없는 무덤 없다. 그렇죠? 속담이죠. 저 병신년의 원놈 김가가 우리 논 열두 마지기 뺏었을 때도 다 핑계는 있었네 라고 해가지고 상대방의 주장을 반박하고 있는 거예요. 좌우간 아직 그렇게 지레 염려하실 게 아니라 기다리고 있다면 나라에서 다 억울하지 않게 처단을 하겠죠 라고 하지만 내가 볼 때는 안 돼. 구장도 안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을 거야 아마. <laughs> 자, 계속 갑시다. 일 없네. 나는 오늘부터 도로 나라 없는 백성이네. 제길. 아, 삼십육 년도 나라 없이 살아왔는데 아니 글쎄 나라가 있으면 백성한테 무언가 좀 고마운 노릇을 해줘야지. 나라가 있으면 백성한테 무언가 좀 고마운 노릇을 해주어야지. 여기서 말하는 고마운 노릇이라는 건 일종의 이익이죠. 나라가 자기한테 이익이 없어. 그럼 뭐야? 도로 나라 없는 백성이라는 거야. 자, 그러니까는 이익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나라가 있네 없네 하는 거죠. 즉 자신의 이익에 따라 국가에 대한 인식이 달라지는 한생원과 같은 개인의 모습을 비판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거꾸로 얘기한다면 한생원의 입장에서는 국가가 백성들에게 큰 도움을 주지 않는 현실을 비판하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이건 이중 비판이에요. 그죠? 자, 독립이 됐다면서 고작 그래 백성이 차지한 땅 뺏어서 팔아먹는 게 그게 나라야? 라고 해서 자, 뺏어서 팔아먹는다. 즉 뭐예요? 유상분배의 어떤 불합리성을 비판하고 있다. 독립됐다고 안 했을 때 아, 만세 안 부르길 잘했지. 자, 역시 마찬가지로 국가에 대한 실망감과 냉소적인 태도로서 자신의 이익을 중시하는 인물임이 드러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채만식의 소설 논 이야기는 이렇게 끝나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한 두어 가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덕문과 구장, 구장과 한덕문이 토지 정책에 대한 입장의 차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팽팽해요. 자, 요거 누가 한 말입니까? 그렇죠. 한덕문이가 한 말이죠. 저절로 백성이 될 것을 나라가 툭 튀어나와 가지고 뺏어서 팔아먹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암만 팔았어도 도로 내 것이 돼야 옳지 그걸 무슨 탁에 나라가 빼앗으려들어 라고 얘기합니다. 결국은 자, 국가가 백성의 것을 뭐 한다고 본 거야? 뺏는다라고 본 거예요.
자, 더더군다나 길천이가 내놓고 쫓겨갔으니까 이것은 내 것이라고 보는 것이 맞다라고 보는 거죠. 반면에 구장은 그거는 돈 받고 팔았으니까 네가 주인은 아니다. 그 다음에 한생원한테 뺏는 것이 아니라 길천이한테 뺏는 것이다. 즉 한마디로 말해서 일본인에게서 빼앗은 것이므로 이거는 국가 소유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둘은 그래서 팽팽하게 대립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한생원의 말하기 방식 봅시다. 똑같은 대목이에요. 자, 암만 팔았어도 길천이가 내놓고 쫓겨갔으니까 그것은 도로 내 것이 돼야 옳다. 요 대목과 핑계 없는 무덤 있던가. 자, 저 원놈 김가가 열두 놈 마지기 뺏을 때도 핑계는 다 있었네 라고 말하는 방식. 또 하나, 일없네. 나는 오늘부터 도로 나라 없는 백성이네. 블라블라블라 하다가 독립됐다고 했을 때 만세 안 부르길 잘했지 라고 하는 대목으로 본다면 한생원은 일본인 길천이 두고 간 땅은 자신이 팔았어도 다시 자신의 땅이 되어야 한다는 논리를 드는가 하면, 말도 안 되지만 어쨌든 논리는 논리예요. 핑계 없는 무덤이 없다는 속담을 인용하면서 구장의 말을 뭐하고 반박하고 그 다음에 자신의 눈을 빼앗고 있다고 뭐하고 있다? 주장하고 있다. 그러면서 억울한 마음에 조선이 독립되었을 때 만세 부르지 않은 것을 잘했다며 자신의 행동을 뭐하고 있다? 정당화하고 있다. 말하기 방식, 논리를 들고 속담을 인용하고 상대의 말을 반박하고 그 다음에 자신의 주장을 얘기하고 마지막에는 정당화의 방법을 사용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채만식의 논 이야기 결말 부분, 땅을 되찾지 못하게 되자 나라를 부정하는 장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